운 낚아채기.
안 돼, 안 돼. 아니야! 아니라고! 아니라고! 자, 배그 할 거야. 은. 자, 제발 한나 주세요. 한나, 한나. 한나. 아이씨, 똥 나왔어. 여기서 액땜을 하고, 자, 이렇게 액땜을 하고, 다섯 개 열기. 어? 금이 나온다고, 여기서? 아니, 액땜 한다 그랬지. 여기서 금 나오면 억함. 자, 간다. 오십 장 있거든요? 다섯 번 가능해. 제발. 제발.
액대만 운공겜으로 가져가야지.
안 돼, 안 돼. 내가 먼저 뽑을 거야. 아, 로딩 걸리지 마. 아, 똥이야. 제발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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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어, 금이야. 금 나왔다고, 금 나왔다고. 금 나왔다고. 제발, 제발, 에이스길. 제발, 에이스 주세요. 제발. 나 스크스 안 쓴다고. 아, 나 현질해야 되나? 아, 에이스 진짜 뽑고 싶은데. 한 번만 사볼까? 나 진짜 현질 안 하거든요. 이거 한 번 하겠습니다. 이거 한 번.
운 뺏어가기.
안 돼! 에이스 나오게 해주세요. 간다! 오! 처음부터, 초장부터 금이야! 초장부터 금이라고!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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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안 나와라니. 이것은 에이스다! 에이스! 아씨, 야. 가라. 나 일단 에이스 뽑을 거거든요. 나 구십 장 모아왔거든? 일단 에이스 바로 뽑고. 뽑기에 중독된 게 아니고요. 에이스를 기필코 뽑겠다는, 오, 금이야! 에이스를 뽑겠다는 이 마음 간절함 모릅니까? 제발 에이스, 제발, 제발 에이스. 진짜 에이스. 어? 뭐야? 어?
아, 본 스킨이 있어야 돼. 아, 씨, 미치겠네. 아, 잠깐만. 색깔만 지금 받은 거잖아? 잠깐만. 아, 숟가락만 얻은 거잖아, 지금. 음식이 안 나오고 숟가락만 들고 있는 거잖아. 내놔, 음식.
운 낚아채기.
안 돼, 안 돼. 아니야! 아니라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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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아, 그러면 안 돼. 낚아챈 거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. 나올 거임. 나올 겁니다. 가자. 제발. 금! 오! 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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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나오니? 제발, 제발.
그러네, 지금 낚아채야 하네.
제발 에이스. 제발 에이스. 아. 아, 제발.
하루님 운 뺏어가기.
아니야, 나 빨리 돌려야겠다. 어, 또 금이야, 또 금이야. 이연금, 이연금. 제발 에이스. 제발 에이스. 아, 아, 제발 에이스 줘. 어, 금이야, 금이야. 잠깐만. 아, 제발.
하루님 뽑기운 가져가기.
아니야, 내 운 가져가지 마. 아니야.
본겜 이하이야.
이러면 안 돼. 아니, 금 뽑을 때마다 왜 그러는 건데. 일억이 있어? 아니, 일억이 있냐고. 에이스 나오게 해주세요. 제발. 에이스 사용 가능한 거.
이 틈에 하나 더.
아, 아니야. 아, 내 에이스 뽑을 거 다 가져갔어.